다들 반갑습니다. 유리님, 한경아님, 찌꼬님, 감자주먹님, 왔다다우니님, 임민영님, 최이도님 반갑습니다. 어, 이도님 오셨네? 요즘 바쁘신 것 같던데. 반갑습니다. 자, 본장이 이미 시작했고요. 예. 자, 열 시 삼십 분에 항상 오려고 노력을 좀 하는데 교통 때문에 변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더 빨리 올 때도 있고 늦게 올 때도 있고 이 정도 시간에서 진행을 하겠다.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I'm Mickey Mouse. 아, I, I'm Mickey Mouse. 아, 오케이. 아, 민영님이라고 있어가지고 그분이랑 그 스펠링이 살짝 비슷해갖고 임민으로 봤어. 임민. 오케이. 확인. 우리 소유리님, 댕고님, 우리 솔라시도연님 반갑습니다. 자, 아, 회사에서 몰래 <laughs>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국내 주식 어저께 내용 한번 정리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도 분위기 상당히 좋았죠? 어저께도 수익을 좀 잘 챙겨드렸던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는요, 잠시만요. 오늘도 진행을 좀 할게요.
어저께 결과입니다. 어저께 노랑풍선 추천드리고 일 차 익절가 반등 나오고 끝났고요. 삼육물산 어저께 추천드리고 상한가 부분까지 예상했지만 상한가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팔아라 이런 느낌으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최대 구천육십 원까지 가서 최대 수익률이 십 점 팔구 퍼센트 수준 나왔고요. 메드팩토도 드리고 나서 최대 십 점 팔일 퍼센트 수익이 나왔었습니다. 삼익제약 드려가지고 반등 말씀드리자마자 반등이 나와가지고 최대 육 점 육 퍼센트 나오고 흔들고 있는 단계고요. 네, 어저께 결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이고요. 오늘도 이어서 달리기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달리기 하고요. 네프콘에 안내드린 대로 여러분들 시간표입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쯤 시작을 하는데 오늘 거의 오십 분이죠. 오십 분쯤에 시작을 해서 종목 영 개에서 두 개 정도 랜덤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고, 자, 이십 분 정도 오버했으니까 전부 다 이십 분쯤 오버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무료 공개 방송 끝나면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먼저 제가 가장 높은 수익을 챙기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회원 등급에 따라서 저는 최대한 다르게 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송은 에스플러스까지 참여를 해서 최소 한 개 정도 드리는 노력을 하고요. 미국 주식 같은 경우도 어제 제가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 새벽에 진행을 했을 때 생각보다 높은 수익률, 특히 세이프앤드가 급등을 크게 해서 제 예상 최대 익절가까지 시가 대비 백 퍼센트까지 올라서, 어, 익절을 빨리 하신 분들은 최소 십 퍼센트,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정말 크게 오늘까지 익절 안 하고 버티신 분들은 아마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거의 사 점 칠이 육 점 팔 갔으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 근처 아닌가요? 진짜 높은 수익률 나왔고요. 오늘도 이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주식 좀 볼게요. 국내 주식 시황 좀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그래서 지금은 우리 코스피 국내 주식은 앞으로 어떻게 되냐? 오늘 지수입니다. 오늘 지수고요. 고점을 찍고 고점을 못 땄죠? 내려서 빠지는 매집 부근의 하방 추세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상승 추세가 아니고 하방 추세입니다. 하방 추세인데 어저께, 오늘이죠. 오늘 엔비디아 팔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실적이 나오면서 미장과 국장의 증시가 조금 회복을 해줬다. 하지만 이 회복은 말 그대로 떨어진 거에 대한 회복이지 상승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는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을 지키는 매집 부분입니다. 저는 국장은 매우 좋다고 보고 있지만 아직은 네, 전부 다 회복을 한 게 절대 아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요. 이어서 좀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오십일 분이고요. 씨엠티엑스 오늘 상장주네요. 동양고속, 네, 점상 같네요. 축하드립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누군지 몰라도. 자, 제이스텍 제가 엊그저께 드린 종목이죠. 엊그저께 사, 삼천팔백 원쯤에서 드렸던 것 같습니다. 종배로 드렸죠. 대박으로 터뜨렸습니다. 제 최대 목표가는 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최대 익절가는 사천구백 원이었고 월등히 더 뛰었네요. 축하드립니다. 제이스텍 큰 수익이 났을 것 같습니다. 자, 엊그저께 우리 이거 종배로 드렸어요. 분명하게 종배 종목이었고 그 중에서 가장 좀 깔끔하게 잘 올려줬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이스텍 이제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이 이상은 욕심이에요. 이노스페이스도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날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날 만 천팔백 원인가요? 이 정도쯤에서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돌파 나오면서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얘가 밑으로 살짝 흔들어주고 오늘 거의 상한가 부분 찍어주고 좀 내려왔네요. 이노스페이스 제가 잘 보라고 했죠. 이노스페이스 네, 지금 좀 올라서 한번 또 흔들 수도 있겠다 생각은 합니다. 고점 물량 테스트한 거라서요. 롯데관광 개발도 제가 드렸던 종목인데 한번 세게 흔들었네요. 만 구천 원까지. 이거는 관광개발 종목 중에 상당히 일 등 공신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상당히 아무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언급했던 거는 이제 패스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보겠습니다. 급등을 아직 실패작으로 보이고요. 데모. 오늘 데모 좀 괜찮네요. 데모. 데모 무슨 기업이죠? 코스닥인가요? 기계장비?
칠천 원. 오늘 데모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데모 오늘 상한가 가능성 있는데요. 잠시만요. 데모가 I자네? 데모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은 보내주겠습니다. 지금 국장 오늘로써 사 일차고 삼 일 내내 여러분들에게 높은 수익을 저는 드렸다고 자부합니다. 조이스틱. 조이시티네요. 조이시티가 아니고. 코스피인가요? 코스닥 아이티. 좋아 보이는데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노타. 노타 반등이네요. 노타는 단타가 아니고요. 스윙으로 볼 수 있습니다. 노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손절 잡고 하시면 돼요. 스윙 가능합니다. 단타 아닙니다. 참고만 하세요. 여기 손절 잡고 노타 스윙 가능합니다. 코스닥 삼전 십만 원 닿아야 되는데 안 닿네. 한번 터치를 줄만한데 안 닿는다. 안 닿을 수 있지 뭐. 열 시 오십칠 분이라.
데모 드릴게요. 데모 잡으세요. 데모 오늘 기준으로 이거 자리 줄지 모르겠네. 자리 주면 감사하는 건데 데모 드리겠습니다. 눌림목이고요. 오늘 출발한 종목이라서 내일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약 육천삼백삼십 원 정도 예상하고요. 이 정도 내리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줄지 모르겠어요. 지금부터 모으셔야 되거든요, 사실. 목표가는 일 차 목표가는 육천팔백 원 이상이고요. 수익 가능합니다. 수익 가능하고 최대 목표가 팔천 원까지 열려있다. 데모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 데모 데모 드렸습니다. 이 자리가 가장 베스트예요. 줄지 안 줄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냥 천천히 분할 매수해야 돼요. 데모 드렸습니다. 데모 무슨 기업이죠? 기업 좀 볼게요. 데모가 팩토리, 스마트 팩토리, 굴삭기. 떨어지는 칼날의 반등이었구나. 자, 데모 드렸습니다. 데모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데모 드렸어요. 데모. 데모 보세요. 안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힘쓰면은 센 애라서 그냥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면 돼요. 이거 던진 거 받아 먹어야 돼요. 말씀드렸습니다. 데모 브이아이 자, 오늘 방송 이어서 하고, 와, 제이스텍 상가 관리하네. 대박이네. 조금 뒤에 우리 브이아이피 형님들 수익 제가 단단히 챙겨드리도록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에이유 브랜즈, 삼육물산, 데모, 서부 티앤디, 동양, 나노캠텍, 노랑풍선은, 노랑풍선은 이제 일단 브이아이피 방에 드리겠습니다. 노랑풍선. 노랑풍선은 이거 기준 잡고 하면은 괜찮은 종목이거든요. 이거 기준 잡고 하면 괜찮은 종목이라 일단 우리 브이아이피 형님들 챙겨드릴게요. 삼육물산, 조이스틱, 데모, 삼육이? 삼육이 긍정이죠. 빠진 게 없잖아. 일동제약. 같은 종목이라 할지언정 타점이 다 달라요, 사람마다. 그래서 기준이 엄청 중요해요. 기준이, 기준 없이 하는 건, 어? 수익이 안 나요.
기준이 엄청 중요한 겁니다. 누군가는 삼룡물산 팔천삼백 원에 지금 들어간 사람이 있는 반면 누군가는 칠천 원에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누군가는 과거에 물려가지고 횡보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타점이 중요한 거죠. 제가 삼룡물산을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삼룡물산을 말을 했는데 그게 그래서 어디에 타점을 잡아서 어떻게 수익을 챙길 수 있냐가 중요한 거지, 종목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우리 기술 투자 구 퍼센트, 쿠리옥스, 유지수. 아유, 감사합니다. 캠부스엔이요? 제가 개인 종목을 봐드리려고 방송한 건 아니라서요. 지금 우리 회원님들 수익 챙겨주려고 지금 종목을 보는 것 뿐입니다. 노바텍, 알랍쇼, 노바텍, 코스닥, 소형주. 벌써 반등 나온다고? 좀만 더 빠져주지. 씨랩. 음. 씨랩도 내려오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열한 시 육 분이고요. 상도전하네.
데모 일 차 목표가요? 궁금하면 오백 원입니다. 일 차 목표가? 급등하네. 육천팔백 원이에요. 목표가 왔네요. 목표가 왔어. 바로. 바로 오잖아. 육천팔백 원이에요. 육천팔백 원. 바로 나오잖아. 바로. 봐봐. 내가 여기서부터 뭐라 하잖아. 바로 수익을, 어, 바로 수익을 잡고 시작을 해야 된다니까? 알압쇼? 노랑풍선 오르네. 자, 우리 회원분들 챙겨줘야 되겠다. 안 되겠다. 제가 여러분들 안내드린 대로 무료 방송을 많이 할 생각 없어요. 이제 무료 방송을 짧게 할 거고 종목은 많이 안 드릴 겁니다. 이제 우리 회원분들만 챙겨줄 거야. 지금 계속 우리 회원분들 계속 챙겨준다고 지금 연속으로 수익 계속 잘 나고 있거든요. 거짓말이 아니고, 거짓말 제가 사기꾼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봤을 때 종목이 안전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노란 급등하네. 안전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고 상당히 불규칙한 움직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열한 시 팔 분이고, 자, 데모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준 말씀드렸습니다. 돌려보세요. 이해 안 되신 분들은. 급등하네. 방송 빨리 켜야겠다. 브이아이피 방과후로 바로 넘어갈게요. 브이아이피 방과후로 바로 넘어가고, 네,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서 수익 먼저 챙겨드릴게요. 시간이 지금 딱 돈 벌기 좋은 타이밍이라서 우리 브이아이피 먼저 챙겨드리겠습니다. 브이아이피 가입은 가격은 이렇게 되고요. 구십 일에 구십만 원, 백팔십 일에 백삼십, 삼백육십 일에 이백만 원이고요. 일 년 이백만 원입니다. 가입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일단은 데모 하나 그래도 챙겨드렸으니까 소소하게 돈 버시고, 네, 다른 것 좀 하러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로.